제가 여기서 질문을 하나를 드릴게요. 만약에 여러분이 영원히 살 수 있다면 어떻게 사실래요? 영원히 살 수 있다. 영원히 사실 수 있다면 뭘 하시겠습니까? 한 번도 생각 안 해보셨어요? 해보셨잖아요. <laughs> 드라큘라. <laughs> 그 우리 뭐 영화나 이런 데서 드라큘라 혹시 얼굴 보면 행복해 보이던가요? 창백하죠. <laughs> 뭐 그 항상 좀 재미도 없어 보이고 뭔가. 근데 드라큘라가 살생을 어마어마하게 하죠. 남의 살생을 해서 그렇게 생명을 이어가는 존재인데, 아니면은 신선? 막 몇, 몇 년 되게 오랫동안 사는 신선. 영원히 살지 못해요. 신선 행복할까요? 신선은 좀 행복할 수는 있어요. 마음이 편안하고. 불교 입장에서 봤을 때 신선은 우리 그러잖아. 신선 노름하냐고. 너 혼자 산에서 신선 노름하냐 할 때 좋은 의미예요. 뉘앙스가 나쁜 뉘앙스예요? 나쁜 뉘앙스예요. 너만 행복하다는 얘기거든요. 남들 다 힘든데 자기 혼자 행복하다는 얘기거든요.